안녕하세요. 피피티 프로입니다. 요즘 총정리 컨텐츠 진행하고 있죠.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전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 PPT 걱정 평생 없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꼭 구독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전환 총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환이란 무엇일까요? 아주 쉬운 질문인데, 첫 번째 페이지에서 두 번째 페이지, 그러니까 페이지가 바뀔 때 이 사이에 어떤 효과를 넣는 거예요. 전환이 없으면 1번에서 2번 페이지로 넘어갈 때 이렇게 그냥 화면이 바뀌어 버리죠. 특별한 효과 없이. 만약에 전환을 넣게 되면 1번, 2번 예시 중에 하나긴 한데 이런 사이사이에 어떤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전환이에요. 두 번째는 전환과 애니메이션의 차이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PPT에 움직임을 넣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전환이고 두 번째는 애니메이션인데, 도대체 이 차이는 무엇일까? 일단 애니메이션을 보면 PPT의 이 페이지 있죠? 페이지 하나에서 움직임을 주는 거, 이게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런데 이 전환은 뭐냐면 첫 번째 페이지에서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갈 때 움직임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아까 애니메이션은 페이지가 하나입니다. 하나의 페이지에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서 제가 움직인 거고, 전환이라는 거는 두 개의 페이지 그 사이, 정확히 말하면 바뀌는 페이지 있죠? 지금은 두 번째 페이지, 요 페이지, 이 페이지에 전환의 효과를 넣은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전환이 뭔지 알았으니까 살짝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전환은 생각보다 다양하고 쉽게 누구나 할 수 있어서 재밌어요. 자, 밝기 변화라는 전환 효과가 있습니다. 밝기를 서서히 이런 식으로 변화시키는 전환 효과입니다. 그리고 밀어내기라는 효과도 있어요. 이렇게 나타내기라는 효과도 있습니다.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리고 넘어지기, 아까 보여드렸죠. 그리고 커튼 이런 효과도 있고, 별의 별 효과들이 다 있죠. 네, 그리고 등장하기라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부서지기, 구겨지기, 소용돌이. 네, 아주 화려한 것도 많죠. 이런 효과들이 있고, 이 효과들은 어디서 보냐면 요 상단에 보면 전환 탭이 있고, 전환에서 이 부분 쭉 보면 이게 다 전환 효과예요. 클릭만 하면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 소용돌이 있죠? 제가 다른 걸로 해볼게요. 여기 보면 빗질이라는 거 있죠? 누르면 예시로 보여주고, 페이지가 넘어갈 때 이렇게 나옵니다. 참 너무 화려해서 사실 이런 건 실전에서 많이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누구나 사실 애니메이션은 좀 배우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전환은 클릭만 하면 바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것들을 사실 거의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PPT를 좀 역동감 있게 만들어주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밝기 변화입니다. PPT가 바뀔 때 아무 효과도 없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뭔가 깜빡이는 것처럼 넘어가죠. 근데 때로는 이런 밝기 변화 효과를 하면 은은하게 쓱 쓱 바뀝니다. 이거 기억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 밀어내기, 닦아내기 이런 것들이 있어요. 밀어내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음 페이지가 올 때 쭉 이런 식으로 밀어내면서 하는 거고, 닦아내기 같은 경우는 밝기 변화랑 밀어내기를 좀 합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쪽 면에서부터 밝기 변화가 스르륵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사실 엄청 과하지도 않고 잘만 사용을 하면 페이지 변화를 좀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가끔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법도 어렵지 않죠. 그리고 전환은 어느 정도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만 해볼게요. 여기 보면 나누기라는 걸 해볼게요. 가운데에서부터 쭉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효과를 보통 조절을 할 때는 첫 번째는 여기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기간. 기간은 이 전환이 발생하는 시간을 말해요. 지금은 1.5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느리다 라고 생각이 들면 한 1초로 바꿔보겠습니다. 1초로 바꾸면 좀 빨라졌죠? 살짝. 더 티를 많이 내주기 위해서 제가 0.5초로 한번 바꿔볼게요. 0.5초. 그러면은 훨씬 빨라지죠? 네. 간혹 전환을 사용하실 때 너무 느린 효과들이 있죠. 근데 너무 느리면 이 발표하는데 흐름이 완전 깨지기 때문에 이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좋고, 또 한 가지는 이 옆쪽에 효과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효과 옵션은 여기 있는 전환마다 다릅니다. 클릭을 해보면 세로 바깥쪽으로, 가로 안쪽으로, 가로 바깥쪽으로 이런 것들이 있죠. 바꿔볼게요. 가로 안쪽으로. 그러면은 가로 방향으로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반대로 가로 바깥쪽으로 하면 바깥으로 빠지죠. 세로 안쪽으로는 세로 안쪽으로 들어오고, 이런 설정들을 바꿀 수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여기 닦아내기 이런 거 있죠? 닦아내기 아까 이게 오른쪽에서는 오는 게 아니라 효과 옵션을 보면 왼쪽에서 올 수도 있고 대각선에서도 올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전환 효과는 여기 있는 게 다지만 여기서 효과 옵션을 활용하게 되면 이 조합은 더 훨씬 많아지게 되겠죠.
앞에서도 간단히 제가 언급해 드렸지만 그럼 전환은 언제 쓸까요? 첫 번째는 자연스럽게 만들고 싶을 때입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툭, 툭, 툭 넘어가는 형태의 아무것도 전환 효과가 없는 것을 선호하긴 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부드럽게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너무 과하지 않은 효과로 여기 밝기 변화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살짝 넣어주면 발표를 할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넘어가면서 이게 잔상이 조금 남죠. 그러면서 너무 딱딱하지만 않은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구분입니다. 우리가 PPT를 만들면 자, 페이지마다 어떤 내용이 있죠. 그 중에 특별히 이런 페이지처럼 확실한 구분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색상으로 확실한 구분을 해줬는데 이 부분에 전환 효과를 뭐 넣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전체 전환 효과를 밝기 변화로 합니다. 근데 이거 두 개만 닦아내기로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은 PPT 페이지를 넘어갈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다가 그 페이지만 나오면 전환 효과를 조금 다르게 가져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쭉 이어지다가 이렇게 이 방법을 사용을 하면 내가 구분하고자 하는 페이지를 전환을 통해서 아주 간단하게 효과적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죠. 이 방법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고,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전체 밀어내기 효과를 사용을 했죠. 이 방법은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좀 구분을 해주고 싶다 라고 하면 효과 옵션을 오른쪽에서 가져오게 할게요. 이렇게. 이것도 오른쪽에서. 그러면은 PPT 페이지가 아래쪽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내가 구분하고 싶은 페이지는 오른쪽에서 오는 거죠. 이 방법도 사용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PPT 페이지를 재밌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강조입니다. PPT 페이지가 이런 식으로 쭉 넘어갈 때 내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페이지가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이 부분을 강조를 해보는 겁니다. 전체 전환을 만약에 넣는다 라고 하면 밝기 변화를 가볍게 넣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 전환에서 조금은 더 강력한 효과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동적 콘텐츠 부분에 여기 날기라고 있습니다. 날기. 이걸 사용을 하면 자, 애니메이션 효과가 쭉 자연스럽게 이어지다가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서 이렇게 확 강조를 할 수가 있죠. 뭐 구분이랑 굉장히 비슷한 맥락인데 이런 식으로 전환을 활용해서 쉽게 페이지 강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최소 노력 최대 효과입니다. 이건 뭐 아주 작은 노력으로 큰 효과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
전환 같은 경우는 그냥 클릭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방식 자체가 어렵지도 않고 그냥 모양을 보고 나한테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돼요. 그 말은 뭐냐면 아주 작은 노력으로 PPT의 극적인 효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임의 효과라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매번 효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때그때 랜덤이에요, 사실. 그래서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PPT가 좀 과하게 산만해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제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알아봤죠. 그럼 색다른 방법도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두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전환을 이렇게도 한번 활용해 볼게요. 도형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윤곽선 없애줬고 크기 적당히 조절을 해줬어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도 도형을 그대로 배치해 줬습니다. 여기서 전환을 하면 자, 밀어내기라는 게 있습니다. 밀어내기를 하면 아래쪽에서 페이지가 이런 식으로 올라오죠. 이 방향은 바꿀 수 있죠. 그런데 지금 똑같은 도형이죠. 그리고 첫 번째 아래, 첫 번째 페이지의 도형은 아래쪽에, 두 번째 페이지의 도형은 위쪽에 배치를 하면, 자, 여기 연결된 거 보이시죠? 지금 아래쪽에서 두 번째 페이지가 나오면서 도형이 하나처럼 보이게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가장 오른쪽에 그리고 가운데 배치해 주겠습니다. 이건 가장 왼쪽에 가운데 배치해 줄게요. 그리고 전환 효과 옵션에서 오른쪽에서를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은 첫 번째 페이지에서 오른쪽 페이지부터 등장을 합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페이지가 등장을 하겠죠. 요렇게. 그럼 이게 하나로 보이겠죠. 이걸 활용해 보는 겁니다. 그냥 전환을 하지 마시고 페이지를 크게 쓰는 것처럼, 하나에 연결된 것처럼, 여기 있는 페이지 보면 페이지가 이렇게 이어지는 것처럼 만드는 겁니다. 전환 효과를 활용을 해서. 예시를 한 번 더 볼게요. 옆으로 넘기고 아래에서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밀어내기 효과를 단순히 전환 효과를 넘어서 PPT가 뭔가 하나에 연결된 것처럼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배경이 이렇게 일정하게 되어 있으면 굉장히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죠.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오늘은 PPT 총정리 그 두 번째 시간 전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